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이제 또 천만뉴스 시간이 됐네요. 한번 여름 천만뉴스 관련된 내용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반도체 이야기보다는 또 새로운 이야기들, 세상 돌아가는 또 소식도 한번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체크도 해보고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주식하면은 또 우리 최고의 또 top tier라고 해야 하나요? 최고의 형님, 우리 워렌 버핏 형님이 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버핏 형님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지 상당히 좀 궁금합니다. 요즘 뭐 애플에 관련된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애플 주식을 매도를 멈췄다. 한때 애플 주식 매도를 막 계속 했었어요. 애플 주식 계속 매도 때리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스탑한 거야. 스톱하고 지금 S&P 500을 추종하는 펀드 전량을 매도를 했다. 뭐 또 그런 이야기도 있고, 하여튼 뭐 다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워렌 버핏 회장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작년 4분기 애플 주식 매도를 멈췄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은행주 보유 지분은 계속해서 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주를, 은행주를 계속 팔아치우는가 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거를 계속 팔아치우는 것 같아요. 버크셔가 14일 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보고한 보유 주식 현황 자료에 보니까 버크셔는 작년 4분기 말 기준 애플 주식을 3억 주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4분기 중에 지분 변동이 없었던 것으로 이제 집계가 됐어요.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 3억 주. 그리고 보유한 애플 지분의 가치는 작년 말 기준 500이 아니라 751억 달러. 엄청납니다. 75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08조입니다. 108조 정도를 가지고 있더라. 이렇게 버크셔는 작년에 애플 지분을 지속적으로 줄이면서 업계에 관심을 받았는데, 다만 대규모 지분의 매각 이후에도 버크셔가 보유한 그 전체 상장 주식 자산 가치의 28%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 기준 가장 큰 투자 비중을 유지를 한 거죠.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상장 지수 펀드가 있습니다. ETF, 이 SPDR S&P 500인데 스파이라고 하죠. 스파이, SPY 이거하고 두 번째로 규모가 큰 뱅가드 거 VOO S&P 500인데 이거를 각각 43,000주, 39,400주를 매도한 것으로 나타났다. 왜 S&P 500 ETF를 매도했을까요? 한때 S&P 500 ETF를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칭송하고 이걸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분이었는데 놀랍게도 S&P 500 ETF를 다 매도했대요. 스파이하고 그 VOO, 이 VOO는 그 미국의 대표 주가 지수인 S&P 500을 추종하는 펀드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주식에 대한 매도세는 작년 4분기에도 지속이 됐고, 버크셔는 이날 공시에서 작년 4분기 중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주식 1억 1,750만 주를 매각을 하고 지분율을 8.9% 낮췄다고 합니다. 남은 지분 가치는 작년 말 기준 319억 달러에 달하네요. 버크셔는 작년 4분기 시티그룹의 주식도 4,060만 주 정도 이제 매각을 했습니다. 반면에 작년 4분기에 들어서 방송 서비스 업체 있어요. 시리우스 XM하고 에너지 업체 옥시덴탈, 페트롤리엄 등의 지분을 늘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맥주로 유명한 컨스텔레이션 브랜드 지분 562만 4,324주를 신규 매입을 했더라. 팔건 팔고 또 살 건 사고 하는데, 하여튼 옥시덴탈을 사고 코로나 맥주 회사를 샀다. 그런데 은행은 팔고 S&P 500을 팔았다는 게 상당히 좀 의아했습니다. 하여튼 S&P 500을 팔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장안의 화제 인물, 참 우리 머스크가 또 어떤 일을 또 할지 상당히 또 궁금해지는데 어떤 행동을 또 보일지. 챗GPT 개발사인 오픈 AI의 그 이사회가 141조 원의 지분을 인수하겠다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 측의 그런 제안을 공식적으로 거절을 했다. 거절했습니다. 머스크가 또 뻘짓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오픈 AI 쪽에서는 거절했어요. 오픈 AI 이사회 의장이죠. 브렛 테일러가 이날 이사회를 대신해서 낸 성명에 보니까 오픈 AI는 매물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사회는 경쟁자를 방해하려는 머스크의 최근 시도를 만장일치로 거부를 했습니다. 이어서 오픈 AI 잠재적인 재편은 우리 비영리 단체와 범용 인공지능이 모든 인류에게 이롭다는 사명을 강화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샘 올트만 오픈 AI CEO하고 10년 전에 오픈 AI를 공동 설립했다가 이탈을 해서 대립각을 세워온 머스크가 최근에 오픈 AI 자산을 매수하기 위해서 투자 펀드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현금 매입을 제안을 한 거죠. 머스크는 인수 제안서에서 오픈 AI가 이전처럼 오픈소스하고 안정성에 중점을 둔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가야 할 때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올트만은 일찌감치 이 제안에 거절 의사를 밝혔고, 올트만은 지난 11일 머스크의 인수 제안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우리를 흔들기 위한 또 다른 계략이다. 이렇게 <laughs> 비판을 합니다. 진짜 그럴 거죠. 머스크가 진짜 흔들려고 하려고 하는 건지 하여튼 좀 그래요. 좀 솔직히 거시기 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장안의 이슈 금, 또 금이 난리죠. 요즘은 금에도 그 금치 프리미엄, 김치 프리미엄인가요? 하여튼 금치 프리미엄이 붙었다. 해외보다도 20% 이상 비싸다고 합니다. 금값이. 이게 제정상이 아니에요. 트럼프발 경제 불확실성에 금값이 천정부지로 솟고 있어요. 특히 금값이 무섭게 오릅니다. 한국거래소가 운영하는 금현물 시장이죠. KRX 금시장에 이 시장가가 국내 금 시세보다 비싼 상태가 2주 가까이 이어지면서 금값에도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있다는 그런 평가를 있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니까 전날 오후 1시 정도에 한국거래소 KRX 금시장에서 1kg짜리 금 현물 1g은 16만 8,200원으로 전거래일 대비 3.8%가량 오른 가격에 거래가 됐답니다. 반면에 국제 금 가격은 그람당 13만 5천원대로 괴리율이 약 24%에 달한 거죠. 국내 금 현물 가격과 국제 시세가 20% 이상 떨어진 것은 2014년 KRX 금시장 개설 후 처음인데요. 한국에서는 KRX 금시장의 금값 괴리율이 6% 이상일 때 증권사를 통해서 시장의 안내 공시를 내보내는데 지난 4일 이후 매 거래일 공시가 나오고 있어요. 국내에서 금에 대한 수요가 몰려서 금 가격이 급등하다 보니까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이 붙은 겁니다. 금은 형태가 동일해서 일물일가의 법칙이 성립하기 좋은 자산이기 때문에 괴리율의 평균 그런 회귀 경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향후 정상화 과정에서 단기 충격으로 작용할 우려가 높으니까 국제 금 현물 또는 금 선물로의 그런 교체를 권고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 금이 그 강세를 이어갈 것 같네요. 근데 요즘 금 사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하여튼 국내가 금값이 비싸다는 거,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하고 아주 평화로운 토요일입니다. 하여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